하나, 둘, 셋. 뿅. 안녕하세요, 럭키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이거
오늘 이번엔요 그거 이거 탈출맵 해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할게요.
제가 이건 이건 제가 이거 이건 다 제가 보고요.
으이씨.
이거 대표님입니다.
네, 럭키가이님이 제작하고 탈출맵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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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십니까? 이거 스킨은 왜?
일단 스프리트를 좀 지울게요. 잠깐만.
왜요?
아, 좀 잠깐만 잠깐 이따가
잠깐만요. 일단 일단 이거 안 보이게 해요.
일단 그 맵 시작이 점프맵 잘 못해갖고 일단 좀 크리에이티브로 좀 바꿔야겠어요. 그냥.
아니요, 저 이거 참 잘 못 만들어서 고쳐야 하는데 원래 어 저기 위에 올라가졌거든요.
아, 그래.
근데 안 올라가져가지고 바꿔야 돼요.
그럼 일단 날아갖고 올라가죠.
잠깐만요. 이거 이거 두 칸만 고, 계산 이거만 고치면 됩니다. 이 불편해. 역시 이건 불편해. 에메랄드 사원, 부처님 사원, 에메랄드 사원, 부처님 사원.
대체 뭔 소리인지.
에메, 에메랄드 사원 모르십니까? 부처님 사원 또 몰라요? 부처님, 부처님을 모르시는 거 아니겠죠?
저 부처님 안 믿어요.
있습니다.
아, 알아요. 저, 저 좀 할게요.
잠깐만요, 아직
일단
서바이벌 바꾸십시다.
아니야.
그 서바이벌로만 재밌, 해야 재밌는데요.
근데 지난번 방송 찍으셔서 이거 이제 스프리 컨트롤 해도 되겠네요. 이, 이건 이제 점프맵 좀 스프리 컨트롤이 편하니까. 어이구.
못하시는 거 아니에요? 뒤로 가셔야죠. 점프, 뒤로, 점프, 좀, 어, 점프를 하셔야죠, 점프.
으씨, 뭐지?
아직, 이, 어, 맵에, 아직 십이 점 일에 적용하긴 이르신 것 같네요.
으씨. 십이 점 일? 제가 십이 점 일 있다고 가르쳐줬던 건데, 일단 이렇게 날아서 이렇게 뭐 얼음 이렇게 점프맵이 있고,
제가 제작한 겁니다. 그게 아니.
일단 어, 저기 이제 또, 또 점프대가 있네요.
미안해, 여기에 떨어져서 물로 떨어져야 돼요. 근데 안 떠, 어, 서바이벌에서 안 떨어지게 된다면
근데 여기 이렇게 redstone 블럭을 따라가시면 되고,
블럭을 반대쪽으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.
그래요?
반대쪽으로 들어가셨어요.
그리고
제가 잠깐만요. 제, 제가 빨리 가, 가지고 redstone 탑으로 가시오라고 적혀있는데 그거 안, 어, 어딘지 모르.
저기 이렇게 redstone이 한 줄로 저리 돼 있죠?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그 점프맵이에요.
근데 이거 근데 뛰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, 어쩌다 한 번씩 걸려요. 저도 하고 싶어도 점프를 못.
근데, 근데 양띵님은 근데 그거 계속 뛰기만 하시던데요?
진짜요?
네, 컴퓨터로.
아, 아니, 저거 스마트 무빙이에요.
네?
스마트 무빙이라는데요.
그냥. 으이씨.
여러분, 제 맵이 어,
이게 양띵이 님이, 으씨.
부수지 마시라. 제가 잠깐만요. 제가 부쉈어요. 제가 부수지 마시라고 부수진 거 봤는데
아, 여기 있네요.
제가 부수지 말라고 했잖아요.
그니까 스프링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, 저는.
뭐가 어려워요? 컴퓨터로 컴퓨터 잘하신 컴퓨터로 하, 잘, 잘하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컴퓨터로 할 때는 컴퓨터. 근데 컴, 컴퓨터로 근데 이상하게 쉬워요. 일단 옵션을 해갖고 일단 보여드릴게요.
알려주세요.
그래요? 이씨, 앞모습이 안 보이시네.
서바이벌이 한번 보입니다.
그냥.
여기로 들어가십시오. 어디 가십니까?
이씨.
목숨 끄세요.
잠시만요. 네. 고양.
위에, 포탈 위에 있습니다.
어, 반대로 갔구나.
에휴, 마인크래프트 모르시나 본데 제가 가르쳐드리죠.
제가 잘 몰라요.
옛날까진 잘, 며칠까지, 며칠 전까진 잘 아시더니.
이것도 물론.
이러시네. 가둬놨어요.
근데 점프에 좀 는 것 같지가 않아요.
점프에
제가 제 실력이 근데 좀 는 것 같지가 않아요.
전화죠. 는 건 아니죠.
그렇죠 뭐. 제가 뭐 그렇죠.
이렇게 해서 다시 포탈로 들어가시면 되는데
맞아요. 이런 딴 맵이 다른 곳이 나와요. 하는 방법을 저도 잘 몰라요.
똑같아요. 포탈은 똑같은데 다른 곳으로 이동됩니다.
이렇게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고요.
키면 안 돼요. 내려서 가세요.
어이씨.
잠깐만요. 제가 마이크를 안 켜겠습니다. 말씀드립니다. 실망인데 죽이면 안 돼요. 안 죽여주셔도 되는데 안 죽이셔도 돼요. 아직 원래 원래 방법을 몰라가지고 못 죽이겠어요.
제가 한번 사다리 잘 못하고요. 이제 뭐 마지막으로 탈출할 곳을 갑니다.
어,
여기가 이제 마지막이고요.
네, 아니 아직 남아있어요. 트리가 많이 남아있어요. 많이 남아있어요.
예, 여기 예전에 뭐
레이즈.
아, 부수면 안 되니까 여기 가서
여기서 싫어 나옵니다. 싫어. 싫어.
원 스테이지 싫어, 싫어로 가시면 안 되고요.
일.
무조건.
맞아요. 한번 싫어로 가볼까요?
아, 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 죽는 곳이에요. 죽는
일단 한번 어라고 하면요.
해드릴게요.
이거 싫어 같은데?
아니에요. 맞잖아요. 안 보여. 잘 보이세요, 이제.
즉
어, 읽, 읽고 가셔야죠. 왜 다 안 읽고 가세요?
읽으면서 가요. 시작이라고 시작. 그 다음에 어디죠?
아우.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, 제가.
음.
여러분 답답하시겠지만, 일단 이 점프맵, 또 점프맵입니다. 여기 넘어가지 말라고 제가 여기 벽 써놨거든요. 응, 탔나. 넘어가지 마, 삼. 얘가 엔딩이어가지고 넘어가지 마, 삼이라고 했습니다. 얼마. 이렇게 올라가서만. 올라가서만. 여기 보세요. 우와, 우와, 안 돼. 라운드 끝. 여기 엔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좀 그리는 거 계실 겁니다.
네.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섯 시간 만에 제작한 도와준 사람 없음. 좀 잘 만드셨죠? 예.
집, 이거 집도 제가 만든 거예요. 아무도 안 도와줬어요.
예. 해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구독, 구독.
저는
아, 공, 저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올려주세요.
예. 단 가신양님 그거 얼굴 아 럭키 가인 제외하고요.
신행이 럭키입니다. 어? 이현수 나도 몰라.
미안.